밖에서 좋아.
패키지가 역시나 구천 잼 삼만 칠천 원에 소환 컨트롤 패키지 삼만 칠천 원, 커피 오천구백 원. 음, 좋아. 그 다음에 캐릭터를 잠깐 볼까요? 모션이 어떤지. 어, <laughs> 잠깐만. 야, 진짜 발로 이렇게 따당따당 치는데? 오, 야, <laughs> 이 정도면은 헥토파스칼 킹 맞네. 이프리트. 오, 우와, 뭐야 이거. 어? 에네르기 같은 거 뭐 날리는데? 뭐지? 근데 역시나 금피증이 맞았죠. 어, 옵션 보니까는 근접 피해량 증가 오십 퍼센트. 오호. 뽑기 못 참지. 자, 단법부터 빨리. 어? 설마. 에이. 에이, 처음부터 힘박스. 에이, 그럴 리가 없지. 어? 아, 잠깐만. 야, 아, 아니, 힘박스가, 아, 나 떴는데. 아니, 힘박스 떴는데. 아니, 거기서 왜 아라벨이. 자, 액땜은 여기까지. 자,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합니다. 불꽃정령 신틸라 뽑기 갑니다. 스타트! 자, 처음에는 가볍게 뿅! 음, 두 개. 뿅! 아우, 네 개. 뾰로롱. 아, 또 네 개. 하나. 아, 또 한 개. 야, 에헤이. 선생님. 아니, 팔십 뽑에. 아, 왜 계속 하나만 주지? 한 번 더. One more time. 어, 나왔다. 나이스. 까칠하게 하셨던 이유가 있구만. 사랑해요. 뿅. 그렇지. 하나 정가. 너 되게 튼튼해 보인다. 너 주로 어떤 근육 키워서 쓰는 거야? 승모근? 상완근, 복직근? 나도 같이 수련하자. 자, 일단 장비 뽑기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 한번 세 번만 가볼게요. 뿅. 아, 헬창이라고 얘기하니까 싫어. 아마 세 개. 뿅. 어, 나왔다. 자, 과연 이프리트 가나요? 아, 어, 잠깐만. 야, 퀸스 그레이스 풀초인데 이러면은? 어, 감사합니다. 원래 하나 모자랐는데. 이거 우리 아직 안 깠거든요. 구백 개짜리 하나 까고. 과연. 아, 브레이. 어딨니? 이프리트. 자, 이거 구매합니다. 바로 구매하고. 십팔, 이십이. 오, 야, 옵션 좋다. 깡공 빼고는 그래도 야, 무난한데? 자, 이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볼까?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일단 평타입니다. 근데 돌진이네, 일단. 오홍. 좀 느려요. 기본은 좀 느린데 이프리트를 키고 어, 좀 빨라짐.
일단 돌진에 또 돌진. 어, 회피 이동. 이런 식으로 회피 이동이 되네. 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무기기술. 오! 완전 파동권. <laughs> 잠깐만. 무기기술이 벽돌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오, 야, 벽돌 되네. 삼 탄에 탁탁탁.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쓸 수 있어요. 적을 추격할 때도 쓸 수 있고 회피할 때도 쓸 수 있고. 손이 좋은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캐릭이겠는데. 만약에 지속성을 혼자 때린다. 와, 씨. 쿨만 조금 빨랐으면은 오백 넘게. 와, 근데 데미지 센데? 근접 덱들이랑 써야 되는 거는 맞고, 어, 그리고 길레는 무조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길레 무조건 쓴다. 이건 확실해. 예언 코스튬 요거 하나 사고, 신틸라 사고, 장비도 너클 하나 사고, 어, <laughs> 헬창이니까 역시 헬창이니까 복싱 장갑 딱 껴주고, 그 다음에 바뀐 거 한번 봅시다.
마스터의 입력대로 맞춰드리는 것도 이번뿐입니다.
와, <laughs> 총도 바꿔주면
마스터의 임 이번뿐입니다.
택배 배달원 박스까지. 아, 기가 막히네. 일단 균열부터 좀 빨리 돌아야 되겠는데.
이런 잔챙이한테 쫓겨도 재미없. 이런 잔챙이한테 쫓겨도 재미없는데.
따세! 원인치! <laughs>
참 운 없는 날.
야, 아레나도 한번 뛰어봐야 되겠죠? 와우, 일단 화속은 확실하게 나이스. 오, 무기기술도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아요. 뭐야 이거? 뭔 순간이동이야? 뭐야 이거? 와, 야 잠깐, 무기기술 실화니 이거? 왜 이래? 데미지가 뭐야?
효율적인 시스템 종료.
뭔 내기야 상대?
아니, 무, <laughs> 무기 기술이 거의 진짜 헥토파스칼 킥인데?
바리,
또 시작이네. 잡긴 잡음.
영웅.
와, 그래도 야, 화속 상대로 잘 비비네. 일단 지금 현재 신틸라, 신틸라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볼게요. 신틸라가 이그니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사용 가능. 이거 회피로도 이용 가능해요. 그리고 이그니션을 써야지 평타 공속이 올라가는데 발차기 데미지 준수한데 문제는 무기 기술이 데미지가 엄청납니다. 어, 길레 쪽에서는 뭐 리더로 쓸지 아니면은 서브 딜러로 쓸지 모르겠는데 나는 무기 기술 때문에 리더로는 쓰고 싶어, 신틸라는. 자, 아레나는 뭐 무-, 분명 가위바위보 싸움은 맞는데 확실한 건 순간 화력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도망만 다니다가 무기 기술만 맞춰도 절반은 성공하는 그런 캐릭? 다다니투로 삼 타까지 들어가는데 아, 이게 데미지가 너무 세. 평타 데미지는 그냥 준수한 수준이거든요. 근데 이제 속적각이 들어간 상태에서 무기기술 맞으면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자, 컨텐츠 한번 봅시다. 운석 발굴. 그래, 내, 여러분 내 말이 맞지? 곡괭이 획득해야 된다는 거. 출석 체크해서 하나 받고 한번 눌러볼까? 이걸로 캐나 봅니다. 가운데를 맞춰야 되나봐. 뭐, 뭐야 이거. 아, 뭔데? 야, 왜 멈춰, 야. 아, 누르고 있어야 돼? 자, 이렇게 누르고 있다가 백이십. 겁나 웃겨. 다들 이거 캐고 있는 거 봐. 이거 보상이 그냥 모양만 이거 여러분들 저건가? 강화망치. 이런 식으로 캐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패치하는 이유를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패치하는 거래요. 그러니까 저렇게 캐릭터가 복사되는 것 때문에 현재 지금 점검을 한대요. 또 있는데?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laughs> 야, 미래기사 네 명. 뭐 무충이 저렇게 많아봐야 뭐 거의 뭐 이 정도면은 뭐 개논 프로젝트야 뭐야. <laughs> 가장 웃긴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저 지금 봤는데, 이야, 이게 짱이다, 야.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근데 이건 안 고쳐줬으면 좋겠다. <laughs> 보이십니까? 야, 씨. 어, 따치 캐논. <laughs> 따치케노 어쩔 거야 이거. 겁나 귀엽네. 여러분들 이게 점검 전에 나왔던 유물들 아니야. 귀중한 겁니다.